안녕하세요, 닥터인사이드입니다. 여러분, 명절 잘 보내셨나요? 명절 근방에는 특히 손목 통증으로 병원 오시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안타까운 것은 이 손목 통증은 한번 생기면 잘 낫지도 않고 만성화가 되는 경우가 많다는 건데요. 그 이유는 이 손목은 일단 안 쓸 수가 없잖아요. 또 손목은 주위의 관절을 보호해주는 인대나 힘줄이 정말 얇고 또 쿠션 역할을 해주는 근육이 거의 없다 보니까 한번 다치면 회복하는 데까지 정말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손목 통증의 대부분은 정말 힘줄염이다 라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힘줄에 염증이 있다는 건데요. 특히 이 손목은 워낙에 이 표면의 구조물들이 다 있기 때문에 눌러만 봐도 어디가 아픈지를 바로바로 알 수가 있고, 그래서 질환을 파악하는 데 되게 쉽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정말 흔하면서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두 가지 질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부끄러운 얘기지만 저는 주사 치료도 많이 하고 또 손을 많이 쓰는 직업이다 보니까 이 아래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흔하다는 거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드케르뱅 증후군입니다. 이 드케르뱅 증후군은 이 엄지손가락을 많이 쓰면 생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엄지손가락 하나가 담당하는 기능이 이 손가락 전체의 50% 이상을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가장 많이 아플 수밖에 없는 거죠. 아픈 부위는요, 이 엄지손가락과 손목이 연결되는 이 약간 오목 파인 부분이 있거든요. 이쪽 부분에 눌렀을 때 통증이 있으면 드케르뱅 증후군을 의심해 볼 수 있고, 또 다른 알기 쉬운 방법은 엄지손가락을 이 다른 네 가지 손가락으로 감싼 다음에 이렇게 젖혀보세요. 이렇게 젖혔을 때 이 아까 말씀드렸던 그 압통점에 통증이 생기면 드케르뱅 증후군을 의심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삼각섬유인대 손상인데요. 이것도 생각보다 정말 흔한 질환이에요. 손상이라고 해서 뭔가 스포츠 선수나 뭐 운동할 때만 생긴다고 오해하기가 쉬운데 설거지를 할 때도 생길 수 있는 그런 손상입니다. 드케르뱅과는 정반대로 압통점이 이 새끼손가락 쪽과 손목이 이어지는 이 약간 오목하게 파인 부분에 눌렀을 때 통증이 있으면 삼각섬유인대 손상을 의심을 해볼 수가 있고요. 또 알기 쉬운 방법이 이 프레스 테스트라고 해서 의자 모서리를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몸체를 이렇게 띄워보세요. 띄었을 때 그 손목에 아까 압통점으로 말씀드렸던 부분에 통증이 생기면 삼각섬유인대 손상을 의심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손목 통증이 왜 생기는지는 알겠고 어떻게 치료를 하면 좋을까요? 손목 통증이 있을 때 보통은 이 손목이나 아니면 손가락을 많이 쓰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한데, 그게 어렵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 보호대나 이 보호대로도 안 된다면 아대라도 착용하고 생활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걸 기본으로 한 상태에서 이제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요. 물론 병원에 와서 뭐 충격파도 받고 주사 치료도 할 수도 있지만, 주사 치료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손목이 피부가 얇기 때문에 자주 맞기도 어렵고요. 특히 염증 주사 중에서도 스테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피부에 색소 침착이 생길 수도 있고 또 자주 맞으면 인대나 힘줄의 파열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쉽게 권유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나온 제품 중에 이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제품이 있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손목은 만성화될 수도 있고 잘 안 낫기 때문에 꾸준히 치료를 받는 게 중요한데 병원에 맨날 치료받으러 오기 힘든 상황이잖아요. 그럴 때 이런 기계가 있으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더라고요. 제품 이름은 플룹스 3샷 손목 마사지기입니다. 손목 마사지 기계인데 실제 병원에서 물리치료실에 있는 기계와 비슷한 원리를 적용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에는 EMS, 또 TENS, 또 온열 총 세 가지 기법이 혼합돼 있어요. 이 세 가지는 실제로도 이 물리치료실에서 많이 사용하는 기법입니다. 쉽게 말해서 EMS는 이 근육에 전기 자극을 시켜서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통해서 근육 회복, 또 근력 강화, 혈액순환을 시켜주는 효과가 있고, 또 TENS 같은 경우에는 이 피부에 전류를 흘려보내서 이 뇌로 가는 통증 신호를 차단해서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온열 효과는 잘 아시겠지만 근육을 이완시켜주고 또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효과가 있죠. 이 세 가지 기능을 동시에 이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써보시면 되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특히 정형외과 전문의가 직접 자문을 했고 또 실제로 정형외과 의원에도 입점을 해 있다고 해요. 나중에 기회 되시면 <laughs> 재활학과인 저한테도 자문 요청을 해주시면 어떨까 싶네요. 또 단 1회 사용으로도 이 손목 피로감을 한 60% 정도 감소시켰다는 임상 시험 결과를 보유하고 있다고 해서 또 믿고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실제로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들도 손목 관리 차원에서 사용하는 그런 제품이라고 합니다. 자, 직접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 일단 여기 이 플룹스 파낙스 프로텍 마사지 젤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게 각종 전도율을 높이는 이 성분들이 들어있어서 이 착용 전에 이렇게 환부에 한번 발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발라주시고요. 이 파낙스 프로텍 마사지 젤은 이 근육의 긴장 완화, 그리고 또 피로 감소, 또 피부 진정, 또 뻣뻣해진 근육을 유연하게 만들어주는 여러 좋은 성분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고요. 자, 여기 보시면 실제 이제 제품에는 이 검정 부분이 있는데요. 이 검정 부분이 실제로 전기가 전도되는 부분인데 이 부위가 넓어서 웬만하면 손목 전체가 다 감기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을 안쪽으로 해서 일단 제품을 엄지손가락에 걸고요. 한 바퀴 이렇게 둘러주세요. 이렇게 둘러주시고요. 여기에 이제 기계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기계를 붙여주셔가지고 여기 해서 전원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전원 버튼을 눌러서 이제 세팅 그리고 강도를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총 8가지 마사지 종류, 그리고 19단계 강도 조절, 2가지 온열 조절까지 정말 다양하기 때문에 나한테 맞는 이 마사지 루틴을 찾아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해보니까 이 강도를 높이니까 손목이 이렇게 실제로 움찔움찔 하면서 가끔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여러 가지가 있어서 이거 보세요. 손목이 진짜 떨리잖아요. 그리고 워낙에 타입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심심할 일이 없어요. 내가 이걸 하다가 약간 좀 지루하다 싶으면 또 다른 걸로 좀 넘어가서 이렇게 봐보세요. 이렇게 손목이 근육이 수축하고 이완하는 게 팍팍팍 눈에 보이시죠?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보면 풀코스 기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풀코스 기능을 해서 해보니까 다양하게 코스들을 즐길 수가 있어서 심심하지 않고 또 재밌게 이렇게 해볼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손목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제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현대인 라이프스타일에서 가장 중요한 손목, 이 장시간 육아, 또 집안일로 힘드신 분들, 또 손목 사용 강도가 높은 헬스나 스포츠를 즐기시는 분들, 또 사무직 직장인 분들한테 아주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의 일상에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